드라마 손해보기싫어서 6화 내용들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공개된 내용에서 지욱이를 찾아와 차를 주고 집도 주어준 협박범이 사실은 꿀비교육 비서실장이라는 사실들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여기서 지욱이는 자신이 기억하지 못하고 있는 아빠가 복기호 회장인 것인지 물어보는 장면들이 존재하게 되었었는데, 하지만 저는 복기호 또한 지욱이 아들인 걸 모르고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지욱이를 꿀비교육에 입사하게 만들었던 사람은 복기호가 아닌 규현의 엄마 선정아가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요. 뭔가 선정아는 지욱이를 바라보는 눈빛만 본다고 했을 때도 지욱이에 대해서 전부 알고 있는 듯한 표정을 볼 수가 있었는데, 결국 선정아가 지욱이를 꿀비교육에 입사시켰던 진짜 목적은 복기호는 일단 과거 바람을 피우는 것뿐만 아니라 더 큰 잘못들까지 했었던 적이 있었다고 이야기하는 장면들이 존재했었는데, 아마 그 당시 복기호는 외도녀를 임신까지 시켰을 것 같은데 외도녀에게 돈을 주며 아이를 지우라고 복기호가 직접 이야기했을 것 같고, 여기서 그 사실을 알게 된 선정아는 외도녀에게 찾아가 사람의 생명은 죽일 수 없는 거라며 아이를 낳고 캐나다로 떠나라고, 그렇게 외도녀가 아이를 지운 것처럼 복기호에게 연기를 진행하면서 사실은 외도녀의 아이 지욱이가 탄생했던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결국 선정아는 지욱이가 이미 세상에 태어났다는 것을 알고 있었으며 지욱이의 존재를 세상에 밝히면서 복기호가 그동안 어떠한 짓들을 했는지, 가족들이 있는 상황에서 외도녀를 임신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그 아이까지 지우려고 말들었던 복기호의 더러운 민낯을 공개하기 위해서 지욱이를 꿀비교육으로 입사시킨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렇게 저는 지욱이를 꿀비교육으로 입사시킨 사람이 선정아라고 생각하고 지욱이의 존재를 세상에 밝혀 복기호의 실체를 공개하는 게 목적이라 보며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